가보자, 어딨어. 아, 카테스. 들어왔어, 들어왔어.
또 갑니다.
오케이, 잠깐만. 45,000 둘이서 여행 간다.
<laughs> 아, 기대돼, 기대돼. <laughs>
아, 재밌겠다.
2인 메어라니. 와, 뭐야. 귀엽네. 출항할 때.
불꽃놀이 빼야겠다.
채팅도 봐.
어, 아, 괜찮아, 괜찮아.
<laughs>
나 음식도 안 먹고 하고 있어.
하하. 아, 맞다. 나 고연수밖에 없어.
아, 그래?
아니, 고연수밖에 없는 건 아니긴 해. 부야베스랑 뭐 이것저것 있긴 한데.
브레이크 익스텐트 터트리는 맛이 있어.
그러니까. 바뀔 게 바뀐 것 같긴 해.
어, 재밌어, 이거.
아, 베히크의 중요도를 더 올려준 느낌. 커들도 더 좋아진 느낌.
맞아. 브레이크가 더 오래 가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.
이 오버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 진짜. <laughs>
이게 영수증이지.
뭐지 이건? 돌 잡는 거 보니까 가능할 것 같기도.
어, 좀 빠른 것 같긴 해. 둘이서 해서 하는 것도.
확실히.
우리나라 다녀.
나 그래.
네.
와, 씨.
가 너무 많아요.
10월이 다 돼가는데 갑자기 왜.
그니까. 먹고 갈까요?
어, 잠깐만.
어,
나도 고연수,
고에스고?
<laughs> 아, 고연수 먹자, 그냥.
제가 먹을게요.
아, 오케이. 가보자. 2인파.
가자, 들어가자.
무조건 다 같이 맞아야 돼.
<laughs>
똥도 그냥 대충 빼도 되겠다.
그러니까.
둘밖에 없어서.
<laughs> 똥은 그냥 안 밟기만 해도, 아, 그냥 다 피해도 될 것 같고.
어,
그 그린 칼날만 같이
어, 맞아. 그것만 같이 맞으면 될 것 같아.
잘 나눠 맞으면.
번개도 한 번밖에 안 치네.
네. 그린 칼날이 두 번 나오니까 조금 아프긴 하네. <laughs>
그러게. 많이 아픈데, 너.
그러니까. 아, 근데 괜찮음. 그 힐 스킬 있어가지고
아,
뭐 유지만 잘하면은 안 먹고도 체력 좀 채울 수 있어.
그렇구나.
어.
딜 보니까 확실히 딱 우리 옛날 8인팟 간 그 딜이 나온다.
<laughs> 그니까. 그 정도로 세죠.
그니까.
재밌는.
<laughs>
살려줘. <laughs> 아이고, 오케이. 대충 먹어버렸다.
어, 나이스.
힐 감소 비약 같은 건 하나 챙겨올 만하네. 안 챙겨온 게 좀 아쉬운데.
하드 컨텐츠, 하드 컨텐츠.
그러니까. 욕심 부렸어.
어, 이거 사러?
<laughs>
<laughs>
난 그냥 걸었어야 됐는데 길 우겨넣겠다고. 근데 포션을 벌써
어, 다 너한테 뜬다.
다 마셨다.
어, 벌써?
네, 근데 오히려 좋다. 먹었다 살아나면 포션이 초기화가 되기 때문에. <laughs> 네.
맞긴 한데. 휴,
근처로 가가지고 얘네들이
인스턴스는 안 터지네.
네, 얘는 지금은 그건 한 번밖에 안 되던 되어가지고 가고일 이상
음, 아니, 어디가 3,500줄인데.
다시 돌진하겠죠? <laughs> 그러니까
어이가 없네. 갑자기 할 거 다 하고 오시네.
피하고. 근데
근데 밀렸니?
네, 이 정도면은 걸어갈 만해.
아, 이 정도?
<laughs>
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너무 아프다.
야, 이거 나 댄서였으면 둘 다 받겠다.
그러니까 피할 거 다 피하면서 했어야 됐는데
그러게.
안 나고. 뭐야, 저런 모션이 있어. 아, 그거구나.
응? 어, 그거.
위에서 보니까 또 다르게 보이네.
아,
어, 다행이다.
너한테 점프.
팔라딘 써버릴까? <laughs>
써도 될 것 같기도.
저기요.
와, 체력 차는 것 봐. 엄청 잘 찬다.
진짜, 진짜 많이 차요.
그러니까.
아, 발라. 야, 안 썼으면 방금 죽긴 했겠다, 진짜.
그러게.
한 번만 피. 라고 하면서 맞죠. <laughs>
피한 거 아니었냐고.
피했었는데. 다음에, 아, 아직이네. 한 더 지나면은 딱.
이거, 이거 하면 점프하겠다.
아, 근데 또 아예 안 밟으면서 하니까 너무 넘쳐나긴 하네요.
그러게. 다음에 내가 공 쏘고 가겠지, 뭐.
우리 해도 많이 안 먹어도 피하려면 피할 수 있는 정도 되긴.
음.
아, 근데 너무 아프다. 한번 죽긴 해야겠어요, 이거.
그러니까 이제 도트가
어.
한 간다.
간다. 데스크를 하려면은 나는 진짜로 다 피하면서 해야겠다. 완전.
나도 오스택이라 밟는 죽는다, 이제.
음.
깨긴 하겠다.
<laughs> 그니까. 와, 레어도 이제 그냥 깨진 있긴 하네요.
그러니까.
너무 아프다. <laughs> 아픈 건 아픈 거야.
많이 아프다.
끝났다.
나이스, 나이스. <laughs> 이걸 깨네.
<laughs> 아, 이거지, 이거지.
나이스, 나이스.
재밌다.
아, 재밌네.
<laughs>
아, 딜로 둘이 오면 진짜 뭐 힘들긴 하겠다.
겠는데. <laughs>
어, 그냥 얻어맞고 죽을 듯.
어, 나 나갔는데.
<laughs>
깜빡했다.
뽐내기.